존경하는 삼십사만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신동 지역구 서정인 의원입니다. 동대문구에는 허파 역할을 하는 유일한 쉼터는 배봉산과 천장산이 있습니다. 본 의원은 동대문구의 구민이 많이 이용하는 배봉산 일부 체육시설에 대해 구정 질문을 하겠습니다. 설치 시기와 주체가 알 수 없는 미상의 야외 배드민턴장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법적인 특정인들이 전용물로 사용하여 온 것을 도시공원법 시행규칙 근거로 양성화하여 승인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대문 구민, 구민들은 힐링을 하기 위해 배봉산에서 둘레길 운동을 합니다. 정리가 안 된 배드민턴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내는 큰 소리로 인해 적지 않은 불쾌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한 방치해 있는 파고다, 파고라 적치물과 동호회 간판, 음주 행위, 산림 훼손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도시건설국장님 질문하겠습니다. 관습적으로 묵시적 흥인 허가를 인정한다면 불특정 다수가 이용할 수 있도록 실용성 있는 근본적인 운영 시스템 대안 마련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왜 특정인의 사적 동호회 현판을 방치하고 있습니까? 시설물을 관리 감독해야 할 지자체가 국민의 혈세로 제반시설 제공한 것을 동호회 회원분들이 자율 관리하고 있다는 것은 집행부가 존치 방관하는 것이며 불법을 조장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사료되는데 국장님 답변을 바랍니다. 구청장님 질문하겠습니다. 배봉산의 산림을 훼손하고 우후죽순으로 생긴 불법 같은 야외 배드민턴장을 정비하고 생태 공원으로 국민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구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봉산은 허파의 역할을 하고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공공, 공공의 역사 근린 공원에 동호회라는 특정인만 우선적으로 운동할 수, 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은 국민의 형평성과 공평성에 부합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녹지과에 자료를 요청한 바 현재 배봉산에는 열 개 정도의 야외 배드민턴장이 관리 부실로 난립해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 민선 팔 기를 출범하면서 현재 불법적으로 방치된 것들 경동시장 노점상 철거, 퇴거 명령을 집행하여 국민들에게 환경과 주권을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구청장님, 다시 질문을 하겠습니다. 스무 개의 동호회와 체육회에 설득과 이해를 구하고 동대문 구민의 의견 수렴을 통해 단계적으로 철거해 배봉산의 자연경관 회복과 쾌적한 환경공원을 구민들에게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대체운동 공간으로 다목적 체육센터 건립 계획에 대한 방안이나 통합 커뮤니티 공간으로 재탄생 의지가 있습니까? 불법 배드민턴 철거에 대한 의견은 지난 이천오 년도에 이십 일간 주민 설명조사한 사례도 있습니다. 무질서하게 있는 배드민턴장을 이용하는 스무 개의 동호회와 협상이 안 될 시 주민투표나 행정대집행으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을 국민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구청장님의 새로운 계획과 구상이 있으면 확실한, 확실한 답변을 바랍니다. 본 의원은 환경적 여건과 오랜 관습적 사행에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는 집행부에서 해야 할 의무이자 국민의 권리를 찾아주는 것은 책무입니다. 마지막으로 용두공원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행사 때가 되면 우중이나 땡빛 아래서 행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부서의 대처 방안을 제시하였으나 일 년이 넘도록 서울시 공원심의위원회에 진행한 사실이 없다고 아예 계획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집행부는 사업을 하기 싫은 건지 주민의 뜻을 무시하는 건지 본 의원은 국민에 의한 편의를 저버린 것이라 사료됩니다. 주민들은 햇빛 차광막과 가리개 설치를 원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의 현명한 선택을 요청합니다. 집행부의 빠른 기획과 신속한 행정력을 요구드리며 국민의 행복을 찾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